지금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독보적인 존재이죠.
음악에 대한 이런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으신 것 같아요.
탁월한 그러한 역량을 갖고 있지 않으신가.
합창을 하는 거에 가장 중요한 건 서로 한 목소리를 내는 거거든요. 자기가 일 인자가 아니라 약간 이 인자처럼 노래를 해야지만 전체적인 그림이 완성이 되거든요. 인생과 또는 이 사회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음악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삶이 좀 더 윤택해지고 좀 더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감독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어, 오늘 인천시립합창단 연습하러 갑니다. 어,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 가죠. 제가 국립합창단 어, 예술감독을 육 년간 하고 작년 이천이십사 년 이 일월 이일부로 제가 취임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저희 아버님이 우리 인천시립합창단을 이십 년 동안 어, 예술감독으로 어, 여기서 재직을 하셨었죠. 인천시립합창단 예술감독으로 취임한 윤의중입니다. 그리고 윤학원 주전 선생님 저기 계세요. 감사합니다. 어, 좋은 아침입니다. 네. 첫 곡 까르미나 부라나 레디?
자, 거기 nunc obtu nunc obtura 살짝 크레셴도 해주세요. 꼭. Ready, one, two, three, one. One. 오케이. 오늘은 저희가 삼월 십삼일 날 저희 정기 연주회가 있거든요. 까르미나 부라나라고 아주 대중적인 클래식 중에 하나예요. 어, 영화음악 같은데 그 오포르투나 운명의 여신이여 나오는 거는 아마 웬만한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아, 이거를 저희가 삼월 십삼일 날 어, 인천 아트센터에서 연주를 합니다. 레디. 저희가 클래식을 좀 더 대중적으로 가까이 가기 위해서 어, 저희가 많은 노력을 많이 합니다. 어, 안무도 하고 어쩔 때는 연기도 하고 그런 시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대중에게 좀 가까이 가시려고 하는 그런 음악적인 음, 부분이 있으신 것 같고.
음악에 대한 이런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으신 것 같아요. 고전부터 오페라, 케이팝까지.
기악도 잘 알고 합창 테크닉도 잘 아셔서 오케스트라와 합창을 지휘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뛰어나게 탁월하게 어떤 지휘자보다도 잘하시는 거예요.
어, 안녕하세요.
아, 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오시는 것처럼. <laughs> 저희 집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저희 와이프 최유정 삼십삼 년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 저기 사진 보시면요. 이게 저희 우리 가족이에요. 아들은 독일의 만하임에서 오케스트라 지휘 전공하고 있고요. 딸은 보스턴의 버클리 대학교에서 프로듀싱 하고 있습니다. 이 광고랑 그 게임 음악. 여기는 안방이고요. 예, 여기가 제가 언제나 어, 지금 연구하고 악보 보고 음악 듣고 하는 예, 제 서재입니다.
어, 뭐가 되게 많네요.
예, 책이 많죠. 또 이거는 거의 다 풀 스코어들이고요. 예, 그 다음에 이쪽은 합창 악보 새로 나온 것들 제가 모아놓은 거 있고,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이때까지 제가 연주했던 악보들을 분류별로 앞으로 연주를 하거나 연주를 했던 곡들을 이렇게 분류시켜 놨습니다. 좋은 프로그램을, 새로운 프로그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 취미가 그냥 시간 나면 여기서 음악 듣고 악보 보고, 어, 계속 이제 프로그램 짜고 리, list up 하는 게, 예, 제 취미이자, 어, 제 소일거리죠. <laughs>
혹시 특별한 악보 같은 거 있으면 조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뭐, 지금 요 훈민정음은 제가 국립합창단에서 거의 제가 어, 육 년 동안 창작 대곡을 한국곡으로 국악과 같이 또 콜라보를 하는, 어, 대곡들을 많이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임 작곡자 분들하고 이 미국의 링컨 센터에서 아주 성공적인 연주도 한, 어, 그런 합창 대서사시입니다. 연초나, 아, 또 어떤 신년음악회 할 때 제가 가장 많아, 많이 하는 곡이 베토벤 합창교향곡이에요. 그래서 우리 한국의, 에, 클래식 음악이 이렇게 많이 발전을 했는데 우리의, 어, 신년음악회와 송년음악회 또는 우리 국가 행사 때, 에, 우리의, 에, 곡으로, 어, 멋지게 연주할 수 있는 곡이 왜 없을까 하는 생각에, 음, 이런 곡을 만들려고 부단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원래 바이올린 전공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바이올린을, 어, 오랫동안 안 해, 안 하고 지휘자 길로, 어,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바이올린을, 어, 제가, 어, 초등학교 때부터 해서, 어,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지휘자의 길로 돌아섰습니다. 어머니께서 예원 학교라고, 어, 진짜 클래식 음악만 전문적으로 하는 데가 있는데, 어, 한번 지원하지 않겠냐. 그리고 들어가서 보니까 이 성적 순대로 오케스트라 자리를 놨는데 제가 거의 맨 끝인 거예요. 그걸 본 아버님이 너는 훌륭한 음악가가 되기에는 너무 늦은 것 같으니까, 어, 그렇게 고생하지 말고 딴 길로 가라고. 예술은 일 인자 아니면 참 그 이 인자는 상당히 힘들다. 어, 그런 말씀을 하실 때 상당히 마음속에 섭섭했죠. 어, 또 의기소침도 되고요. 그렇지만, 어, 또 제가 멘탈적으로 좀 강한 게 있었는지 <laughs> 그걸 이겨내고 진짜 하루에 열 시간씩 연습을 해서 졸업할 때는 제가 상위권에 올라가서 협연까지 했습니다.
윤학원 선생님이 서울 레이디스 싱어스라는 어, 여성 합창단을 연주를 했는데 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미국 순회 연주를 카네기홀과 어, 미국 주요 대학교를 연주를 하러 어, 이제 순회 연주를 가신 거죠. 근데 거기서 연주를 했는데 어, 거기 지휘과 교수가 저보고 부지휘자로 제가 자격으로 갔거든요. 바이올린도 하면서. 어, 너는 지휘할 생각 있냐? 그래서 어, 지휘할 생각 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한번 지휘를 해보라고 그래서 그 자리에서 오디션을 본 거예요. 어, 내가, 나는 진짜 보잘것없는 어, 사람인데 하나님이 도우셔서 이쪽 이렇게까지 왔는데 제 인생을 보면 그래도 너무 감사하죠. 저는 천재는 아니거든요. 근데 천재는 아니지만 되게 열심히 노력하는 지휘자가 되고 싶었는데 그거에 반해서 그래도 하나님께서 어, 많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지휘자로서 열심히 활동할 수 있는 길을 어, 끊임없이 열어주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 감독 여기는 어떤 일이세요?
예, 어, 윤학원 선생님께서 어, 여기서 사시면서 또 어, 저희 보시면 보이시겠지만 서울 코러스 센터 어, 아버님이신 윤학원 장로님께서 어, 한국의 어, 합창 성가를 위해서 이천 년대부터 어, 한국 어, 성가 합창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출판사와 아카데미를 만드셔서 이때까지 경영을 하고 계십니다. 예, 여기 출판사 책들이 예, 지금 이때까지 이십오 년간 어, 만든 모든 성가곡집들이 이렇게 에, 진열되어 있습니다.
아, 천구백 년도만 해도 외국의 에, 성가들을 가져다가 사실은 저작권도 없이 불법으로 사용하다가 나중엔 저작권 문제를 해결하면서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예, 겪었습니다. 윤학원 장로님께서 그걸 아주 처음부터 시작을 하셔서 지금은 모든 교회가 다 한국 작곡자들의 찬양곡을 많이 예, 예배 찬양으로 드리고 있고요. 어, 또 많은 발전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순수한 한국 곡들로 지금 찬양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이제 어떤 면에서는 이제 전 세계가 케이팝이 아니라 한국의 찬양곡을 전 세계가 부를 날이 와야 된다고 봐요. 다른 나라에서 한국 작곡자의 찬양을 또 한국말로도 부를 수 있는, 어, 그런 어떻게 보면 한류 확산을 <laughs> 이 성가를 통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음, 저는 거기에도 좀 힘을 쓰고 싶습니다. 이렇게 예, 예. 어, 아버지 오셨어요.
예.
예, 예.
<laughs>
<laughs> 우리 CGN에서 예, 오늘 촬영
예.
장로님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그래서
예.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예. 아유, 저도요. 이거 뭐.
<laughs>
Be good. Love one another. Be kind. Be kind. Everyone's a brother. Be wise. Be wise.
저는 아버지를 말씀드리려면 할아버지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할아버지가 이북 분이시고 황해도 옹진에서 이제 이남을 하신 거거든요. 제가 이제 가끔 할아버지 집 댁에 놀러 가잖아요. <laughs> 자고 있는데 딱 깨우세요, 새벽에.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십남매였어요. 십남매. 그러니까 저랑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 고모들도 있었는데 고모들 투덜투덜 대면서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예배, 예, 예, 찬송가 부르고 그런 걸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되게 진짜 철저한 신앙인이셨던 것 같아요. 상당히 그거에 아주 뿌리가 깊은 신앙을 가지셨던 분인 것 같아요. 예.
요즘 어때, 거기?
뭐, 저 인천은 까르미나 부라나 열심히 하고 있고요.
음, 음,
예, 삼월 십삼일이니까 어, 한 이 주, 삼 주 남았어요.
음. 난 뭐, 우리 아들이 그런 거를 잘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고 믿기 때문에, 예.
아유,
훌륭하게 하리라고 믿어요.
하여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장로님, 예, 어떠셨어요?
어.
이게 인천으로 가신다니까.
글쎄 뭐 내가 하던 걸 그냥 그대로 물려준 건 아니에요. <laughs> 어, 다른 사람이 가서 하고 또 공채로 해가지고 어, 우리 아들이 들어가게 됐죠.
저 공채로 들어갔습니다. 아버님이 이십 년 동안 하시고, 예.
어.
그 다음에 이제 딱 십 년 만에 제가 다시 <laughs> 그 자리를 <laughs> 뭐 하나님의 축복이죠.
음. 맞아. 그러니까 그야말로 하나님의 축복이다. <laughs> 우리 아들이 그동안에 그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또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그렇지만은 순복음교회 지휘하고 또 인천시립 지휘하고 그게 뭐 보통 얘기가 아니죠. 그런 걸 할 수 있다는 게 지휘자가 되면 정말 좋은 지휘자가 돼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드러낼 수 있는 좋은 성가를 지휘하도록 해라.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죠.
아버지 어머니께서 끊임없이 기도하시는 모습을 에, 저한테 보여주시고 언제나 기도 많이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시니까 저도 상당히 부담이 되면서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많았습니다. 윤학원이란 그 이름이 전 세계에서도 어, 한국 지휘자 하면은 윤학원이란 이야기를 가장 많이 합니다. 전 세계에서. 그래서 저는 어떤 면에서는 상당히 인천에 가는 거는 저한테 큰 부담이에요. 왜냐하면 비교도 당할 거고 상당히 잘못하면 제가 그것보다 못하면 더 평가절하가 될 거고, 어, 인천시립의 옛 그 전성기의 명성을 다시 찾기 위해서는 언제나 짧게 기도를 하죠. 주님, 오늘 이 음악회는 주님께 바치겠습니다. 어, 모든 지금 연주하는 사람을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연주를 합니다.
Hope you got the letters I sent. I'm just down here surviving the best that I can.
다시 은혜로서 조임을 시작. 시작 원.
하늘 위에
하늘 위에
One,
계신 주님, 은혜로서 주님의 얼굴 배울고
One, two. 오케이, 테너하고 소프라노만 무한. 교회 일이라면 일단 우선적으로 제일 먼저 하시는 그 삶을 제가 봤기 때문에 저한테는 상당히 그 삶을 보면서 제가 어떤 신앙의 유산을 제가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언제나 기도를 하실 때 본인의 기도가 신앙 고백처럼 하시면서 지휘자인 저도 아버지 같은 삶을 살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많이 가졌습니다.
뭐 합창단 지휘나 뭐 학교 강의나 해서 굉장히 바쁘세요. 그래서 제가 똑같이 했다면은 저는 뭐 한 달도 못 버틸 만한 그런 스케줄을 하심에도 불구하고 또 오늘 같은 평일에 하는 금요 연습이라든지 뭐 주일 연습 그리고 뭐 새벽 기도 이런 거를 다 참여하시는 모습을 보니 보고 제가 굉장히 어, 도전을 많이 받았고요. 저도 그런 지휘자님을 좀 본받아서 어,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Ready, one. 어, 제가 이제 한국에 이천 년에 귀국을 했습니다. 유학생활을 끝나고 와서 음, 제가 무대 위에서 뭔가를 제가 많이 꿈을 펼쳐 보이고 싶었는데 그게 현실하고는 너무 틀렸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웠고 또 apply를 했는데 안 됐어요. 뭐 파이널에 계속 안 되니까 제가 배운 거라든가 모든 거를 좀 이렇게 실전에 사용하고 싶은데 사실 그게 여의치가 않았어요. 방법이 이제 찬양대 본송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거. 에, 저는 지금 뭐 예, 시립합창단처럼 프로 합창단은 못하는 바에는 이 우리 자연교회 시온찬양대 가지고 열심히 하자 그래서 매번 최선을 다한 연주를 했는데 그게 상당히 많은 분들이 예, 화제가 됐고, 찬양대가 그렇게 큰 찬양대도 아니고 유명하지도 않은 그 찬양대가 그렇게 잘하게 된 계기에 많은 사람들이 궁금했거든요. 어, 많은 분들이 저에 대해서 지휘자로서 어, 유명세를 타게 된 거죠. 근데 그게 바로 제가 창원의 지휘자 자리가 났을 때, 제가 지원했을 때 어, 그래도 좋은 점수를 받지 않나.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까지 창원 시립합창단을 하다가 이천십육 년도에 수원 시립합창단, 그 다음에 이 년 정도를 못 채우고 국립합창단에 가서 제가 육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연단을 하시는데 견딘, 견딜 만큼 연단을 주신 것 같다. 예술감독이 되기 위해서 겪어야 되는 많은 일들을 지혜롭게 제가 역경을 어, 견딜 수 있게 해주시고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게 해주신 건 아무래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제가 그렇게 뛰어난 사람이 아니지만 진짜 저를 이, 이 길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죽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적이 일어나네. 우리 찬양 가운데 기적이 일어나네. 오 놀라운 기적. 기적이 일어나네. 지금 이 순간에도 기적이 일어나네. 주를 믿는 자에게 행하신 놀라운 기적.